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지그재그 위시리스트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장바구니에 담다 보니까 100만 원이 훌쩍 넘어버리더라고요. 여러분들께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 이것저것 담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단가가 높은 옷들을 담아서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총 20가지 아이템이고요. 이제 설 연휴를 앞두고 있는데 날씨를 보니까 설 연휴가 지나면 완전히 봄 날씨로 이제 풀리더라고요. 저는 지금 부산에 살고 있는데 제가 어제 나갔다 왔을 때도 진짜 따뜻했거든요. 근데 부산도 그렇고 서울도 그렇고 설 연휴가 끝나면 본격적으로 봄 날씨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봄이 되면 봄에 입을 아우터가 또 급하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아우터를 좀 많이 담아봤고요. 아우터 중에서도 최대한 봄 신상으로 그리고 봄에 입기 좋은 아우터들을 담아봤는데 일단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다 지그재그에서 직진 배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이고요. 직진 배송이다 보니까 이제 설 연휴에도 빨간 날에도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설 연휴 동안은 좀 춥잖아요. 아직은 완전한 봄 날씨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겨울이랑 봄 날씨 사이에 지금 날씨에 딱 입기 좋은 것들도 많이 담아봤어요. 일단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미쏘에 있는 페이크 퍼 후드 자켓인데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 릴스를 보고 예쁘다고 생각했었던 제품이에요. 이게 지그재그 직진 배송에 딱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게 후드랑 이 퍼 자켓이랑 합쳐진 것처럼 후드 위에 퍼 원단이 이렇게 있는데 레이어드를 하지 않아도 레이어드를 한 듯한 그런 옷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날씨가 완전 한겨울 아우터를 입기에는 좀 따뜻하고 그렇다고 봄옷을 입기에는 좀 추운 그런 날씨잖아요. 이런 날씨에 딱 하나 위에 걸치기 좋은 아우터예요. 기장은 되게 크롭한 기장이고 이 퍼 컬러감이 너무 예쁘거든요. 데님이랑 입어도 예쁘고 아니면 짧은 쇼츠 있죠. 반바지랑 입고 안에 뭐 스타킹 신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도 퍼 가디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제가 판매하고 있는 퍼 가디건이 진짜 인기가 많은데 지금 주문하면 받아볼 수 있냐고 많이들 문의해 주시는데 저희는 입고가 조금 걸려가지고 주문 주시면 3월 초에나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직진 배송에 똑같은 가디건을 파는지 찾아봤는데 똑같은 게 안 보이더라고요. 아마 직진 배송에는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대신에 고객님들이 입으실 만한 퍼 가디건을 좀 찾아봤어요. 되게 넉넉한 핏이라서 더 마음에 들었고요. 완전 hairy해요. 털이 진짜 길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더 예쁘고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털도 잘 안 빠지는 편이라고 해요. 상세 페이지 보니까. 이게 후드가 엄청 크게 되어 있어서 가디건을 살짝 열어서 입으면 더 예쁜 것 같거든요. 코디하신 대로 구매하고 싶을 만큼 이 코디가 너무 예쁘고 이 퍼 가디건으로 완전 꾸민 듯한 느낌 주면서 안에 이제 상의랑 하의는 그냥 간단하게 입고 되게 편하게 입으셨잖아요. 그래서 이 코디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연휴에 약속 있으면 이 코디 그대로 입고 나가고 싶을 만큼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봤고요. 저는 후드 있는 디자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후드가 달려서 더 좋았어요. 바지랑 세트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입을 만한 바지를 좀 찾아봤는데 일단 유리의 바지거든요. 이거는 약간 뽀글이 같은 느낌의 질감이더라고요. 그래서 뽀용뽀용, 상품명부터 뽀용뽀용 겨울 팬츠인데 근데 제가 그 가디건이랑 같이 입을 흰색 바지를 찾다 보니까 이걸로 찾게 됐는데 뭐 직진 배송 아니고 다른 뭐 집에 있는 거라든지 일반 배송으로도 흰색 트레이닝 팬츠 찾으면 또 많이 나오니까 일단 직진 배송으로 급하게 주문할 때는 이 유리의 바지 괜찮은 것 같고요. 유리에서 이 후리스 바지 말고 일반 트레이닝 팬츠도 파는 것 같은데 그거는 화이트 컬러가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담아봤고 기장이 또 숏한 기장, 롱한 기장 또 나뉘어 있어서 체형에 따라서 또 선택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롱으로 이제 장바구니에 담아놨고요. 그래서 위에 나시는 이걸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니 제품인데 요즘 유행하는 레이스 디테일이 있는 나시예요. 벌써 4만 장 이상 팔았다고 하는데 역시 다 예쁜 거 보는 눈은 똑같은 것 같아요. 저는 그 퍼가디건이랑 같이 입으려고 하니까 이제 아이보리를 담아놨는데 요즘같이 레이어드 코디를 다양하게 할 수 있을 때는 이런 나시 하나 소장해두시면 진짜 여러모로 엄청 많이 입거든요. 그래서 깔별로 소장해도 진짜 손이 자주 가실 거예요. 되게 슬림 핏이고 이게 넥라인이랑 이제 가슴 부분에 다 레이스가 되어 있어서 뭔가 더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 그냥 일반 레이스 없는 top을 입는 것보다 이렇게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걸 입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만다린 트리 여기 자켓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거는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15만 원인데 쿠폰 적용하면 12만 9천 원에 구매할 수 있네요. 일단 봄에 이런 자켓 자주 입게 되잖아요. 근데 저는 얇은 자켓보다 이런 울 자켓, 조금 두께감이 있는 자켓을 좋아하거든요. 얇은 자켓은 뭔가 핏이 잘 안 사는 느낌이기도 하고 이런 두꺼운 자켓을 구매해야 봄에도 입고 가을에도 입을 수 있더라고요. 오버핏이라서 마음에 들었고 엉덩이까지 다 가려주는 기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세 컷, 착용 컷을 보니까 입었을 때 핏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브라운이랑 베이지 두 컬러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아무래도 봄이니까 좀 화사하게 버터 컬러가 더 예쁜 것 같고 이런 컬러 하나 소장하시면 그냥 데님 위에다가 입어도 예쁘고 뭐 스커트랑 매치해도 예쁘고 안에 원피스를 입어도 예쁘고 되게 여러모로 활용하기 좋거든요. 4월, 5월에 입기에는 약간 두껍고 지금부터 딱 3월 까지 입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은데 뭔가 데일리로 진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봉제 퀄리티도 자신 있다고 상세 페이지에 써있으니까 한번 믿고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보여드릴 것도 퍼 자켓인데 이거는 이제 컬러감이 예뻐서 담아봤어요. 이게 가격대가 엄청 저렴해요. 2만 원대다 보니까 퀄리티는 사실 엄청 기대하진 않고요. 대신에 이거 컬러감 때문에 보고 사는 것 같은데 리뷰를 보니까 이 눈 내린 데에서 이제 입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뭐 삿포로나 약간 겨울 여행지 가시는 분들이 거기서 이거 딱 입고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블루 컬러감이 정말 예뻐서 그냥 딱 이번 겨울 시즌에 잠깐 반짝 입고 사진 찍고 그런 옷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베이델리 제품인데 이번 겨울에 후리스가 되게 유행을 했었는데 이거는 기본 버전이랑 후드 있는 버전 두 가지로 이제 나왔거든요. 그래서 취향껏 고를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었고 이제 도트 패턴인데 하트로 되어 있는 도트 패턴이라서 좀 더 러블리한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우터 같은 거 애매할 날씨에는 이런 후리스 하나 걸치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 캠핑이라든지 어디 놀러 갈 계획 있으신 분들, 조금 편한 아우터 찾고 계신 분들은 이 후리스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편한 추리닝 같으면서도 살짝 꾸민 듯한 느낌을 주는 후리스라 뭐 데님이랑 입어도 예쁘고 추리닝 바지랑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니스휴 이 레더 자켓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봄이 되면 레더 자켓 정말 많이 찾으시잖아요. 저도 예쁜 레더 자켓 계속 찾고 있는 중인데 요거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이게 블루종인데 일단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사이즈가 미디움 사이즈, 라지 사이즈 두 가지로 나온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좀 키가 좀 큰 편이다 보니까 넉넉한 아우터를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건 사이즈가 두 개라서 보고 선택을 하면 될 것 같고 저랑 같은 키이신 분들은 미디움이랑 라지 중에 조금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저보다 키가 더 크신 분들, 170 넘거나 하시는 분들은 라지 사이즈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디자인도 무난무난해서 어디에나 다 코디하기 좋고 컬러가 되게 예쁜 브라운 컬러인 것 같아요. 약간 나염처럼 얼룩덜룩한 그런 느낌인데 코디대로 올리브 스커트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핏도 정말 예쁘고 해서 담아놓은 레더 자켓이고요. 가격대도 10만 원 아래로 8만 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레더 자켓 하나 더 담아놨는데 유리의 레더 자켓이고 유행 타지 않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은데 이것도 기장 좀 길게 나와서 제 마음에 드는 그런 기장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봄에 한번 사두면 가을까지도 쭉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위에 단추 하나, 아래 단추 하나 이렇게 입고 지퍼로 클로징하는 것 같아요. 자켓처럼 가볍게 걸칠 수 있는 디자인이라 레더 자켓을 처음 입으시는 분들이나 레더 자켓의 약간 그런 거친 느낌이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요거 하면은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리의 자체 제작 디자인이라 이제 흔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특별한 것 같아요. 다음에는 미리네로 트위드 자켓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약간 하객룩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서 담아놨는데 기장도 길어서 마음에 들었고요. 트위드 자켓은 뭐 단추가 되게 화려한 디자인이 많잖아요. 그래서 너무 feminine한 느낌이 많이 나서 거부감이 든다고 해야 되나? 좀 제 스타일이 아닌 경우가 많았는데 이거는 딱 눈에 보여지는 단추가 없어요. 맨 위에 버클 형식으로 살짝 채우는 식으로 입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추가 없어서 진짜 깔끔하게 입을 수 있고 단추가 없는 대신에 약간 트위드 느낌은 다 살렸거든요. 그래서 트위드 자켓을 입고 싶은데 너무 여성스럽고 뭔가 너무 격식 차린 느낌이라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런 깔끔한 트위드 자켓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객룩으로도 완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이것도 너무 예뻐서 담아놨고요. 다음은 더기. 이것도 이제 하프코트인데 제가 트렌치코트, 봄에 입을 만한 트렌치코트를 좀 찾다 보니까 아직은 많이 안 나왔더라고요, 봄 신상이. 그래서 이거는 신상은 아니고 나온 지 한 1년 정도 된 것 같은 제품인데 1년 지난 지금 봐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일단 이번 겨울에도 그렇고 진짜 하이넥 디자인이 엄청 유행했었잖아요. 이것도 하이넥 디자인으로 나왔고 기장도 딱 하프 기장이어가지고 따뜻하게 입기 좋을 것 같고요. 그냥 되게 예뻐요. 뭔가 깔끔한데 트렌디하고 또 트렌치 느낌은 다 나는 이렇게 코디대로 미디 스커트랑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안에 뭐 원피스를 입어도 예쁠 것 같고요. 이거는 베이지 컬러가 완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베이지 컬러가 딱 직진 배송이 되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뭐 트렌치코트 입을 일 있으시면은 이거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또 보다 보니까 메리어라운드에서 이번 봄 신상으로 나온 트렌치코트가 있더라고요. 메리어라운드 자체 제작 제품인데 이것도 제가 찾는 딱 하이넥 디자인이고 이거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조금 더 짧아요. 그래도 충분히 하프 기장으로 즐길 수 있는 기장이고 허리에 벨트가 있어서 허리를 조금 조여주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핏도 오버핏이라 정말 예쁘고 깔끔해서 입기 좋을 것 같은데 컬러가 크림 베이지랑 그냥 베이지 이렇게 두 컬러로 나왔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베이지 컬러가 더 예쁜 것 같은데 밑으로 내려보면 내려볼수록 진짜 깔끔하고 무엇보다도 이번 연도에 나온 신상이니까 트렌치코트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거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가격대도 8만 원대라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아우터만 엄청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제 아우터는 끝났고요. 다음으로 니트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니트도 진짜 마음에 드는데 이것도 더기 제품이고요. 오프숄더 니트예요. 오버핏 오프숄더라 핏이 되게 예쁘고 앞쪽에 이렇게 플라워 코사지 느낌 요게 달려있는 디테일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뭔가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느껴져서 이 니트 자체만으로도 너무너무 예쁘고 은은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과하지 않으면서. 그 다음은 원더원더.
하프 반팔 니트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런 반팔 니트 지금 사면은 지금 날씨에는 이렇게 코디한 것처럼 긴팔 티셔츠나 안에 이너랑 이제 같이 레이어드를 해서 입기도 좋고요. 날씨가 좀 풀리면 반팔 니트 단독으로도 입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반팔 니트에 좀 눈길이 가는 것 같은데 되게 hairy한 느낌의 니트예요. 앙고라 니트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넥라인이 되게 넓게 파여 있어서 단독으로 입어도 되게 여리여리하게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캡소매 좀 슬림한 핏이에요. 그래서 부해 보임 없이 날씬해 보이는 핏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이 블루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컬러로 포인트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담아봤고 그 다음에는 이제 autumn 쇼츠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코디할 때 쇼츠 아이템 되게 잘 손이 가거든요. 스타킹 위에다가 이런 쇼츠 하나 딱 입고 위에 뭐 루즈 핏 옷을 입어도 예쁘고 이것도 직진 배송으로 딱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어텀 워낙 유명한 쇼핑몰이고 후기도 좋고 하다 보니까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담아봤는데 모델 핏이랑 실제 착용 컷이랑 조금 핏이 다른 경우가 많잖아요. 저는 또 엉덩이 힙 라인이 조금 빈약한 편이라서 무조건 A라인을 선호하거든요. 근데 후기 사진이랑 다 보니까 살짝 A라인으로 나온 것 같아서 핏도 너무 예쁜 것 같고 기장도 진짜 짧아가지고 트렌디하고 너무 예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단도 되게 탄탄하니 퀄리티 괜찮아 보여서 담아봤는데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25,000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어서 이것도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는 나이니 니트를 담아봤는데 브이넥 니트는 되게 많잖아요. 이렇게 넥라인에 사랑스러운 레이스 느낌의 디테일이 있더라고요. 이런 건 또 흔하지 않은데 되게 오버핏, 루즈 핏 가디건이고 넥라인도 되게 깊게 파여 있는데 이런 레이스로 디테일을 주니까 살짝 러블리한 느낌이 추가되면서 딱 제 스타일인 니트더라고요. 컬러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 봄, 가을에 입기 좋은 두께감이라 이번에 구매 하나 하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세 컬러 다 직진 배송으로 구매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원피스를 하나 담아봤는데 직진 배송에 있는 원피스 아이템이 제 눈에는 다 비슷해 보였는데 이 트위 원피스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탑으로 되어 있는 원피스인데 원단 자체도 되게 화려하고 레이스로 되어 있는 그런 원단이고 대신에 자켓 아우터 안에 이너로 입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런 탑 드레스는 웨딩 촬영할 때 말고는 일상에서는 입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탑 니트 정도는 입었었는데 근데 너무 예쁘게 나와서 일단 이게 셔링이 앞에 딱 잡혀 있어서 뭐 군살이라든지 뱃살 커버 다 될 것 같고요. 제가 A라인 되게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스커트 라인도 완전 A라인으로 퍼지는 스커트라 핏도 마음에 들었고 이렇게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블레이저 자켓 안에다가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이 리뷰 후기를 보면은 진짜 다양하게 코디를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가디건 안에 입으신 분도 계시고 레더 자켓 안에 입으신 분도 계시고 벨트랑 같이 코디한 분도 계시는데 다들 진짜 코디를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원피스 보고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던 원피스였고 그 다음은 스커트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좀 hairy한 제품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hairy한 제품 예쁘잖아요. 이것도 <laughs> hairy한 스커트인데 포근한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뽀용한 느낌의 스커트고 플라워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러블리하면서도 뭔가 봄 느낌 나게 딱 지금 날씨부터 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스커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밑단 보니까 약간 안에는 얇은 원단이 덧대어져 있는 레이어드 스타일의 스커트고 롱한 기장이라 키 크신 분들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허리는 밴딩이라 되게 편해 보이고 이제 리뷰를 보니까 흰색 니트랑 코디해주셨는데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벨트에다가 흰색 니트에 흰색 스커트 해서 이렇게 입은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H 롱 스커트를 입고 싶으면은 그 엉덩이 부분 살짝 커버해주면 되거든요. 좀 엉덩이를 가려주는 기장의 긴 기장의 니트나 가디건으로 좀 엉덩이 쪽을 덮어주고 그리고 벨트랑 이렇게 코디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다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잠옷인데요. 이제 겨울 지나고 봄이 왔으니까 봄에 입을 잠옷도 찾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명절 연휴다 보니까 놀러 가시는 분들 많으실 거고 놀러 갔을 때 예쁘게 입을 만한 잠옷, 지그재그에 진짜 많은 아이템이 있는데 저는 딱 요게 좀 눈에 띄었어요. 쨍한 핑크 컬러라 봄에 입으면 더 화사하게 예쁠 것 같아서 담아봤고 사이즈가 엑스라지까지 나와가지고 커플로 입기도 좋은 잠옷인 것 같아요. 컬러감이 예뻐서 담아봤는데 직진 배송에 잠옷 제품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취향껏 골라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여기까지 19가지 제품 보여드렸는데 솔직히 보여드린 제품 다 진짜 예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에도 쏙 드실 것 같은데 이렇게 19가지 제품 다 장바구니에 담아보니까 117만 원. <laughs> 이제 좀 아낌없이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 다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렇게 110만 원이나 나왔는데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것만 고심해서 예쁘게 쇼핑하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직진 배송에 이런 옷 제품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제품 많거든요. 뭐 화장품도 있고 수영복 같은 거 있잖아요. 물놀이 아이템도 있고 이제 설 연휴라서 동남아나 휴양지로 따뜻한 나라로 여행 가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직진 배송으로 주문하시면 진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좀 미루고 계셨던 분들, 급하게 물건 필요하신 분들은 직진 배송으로 빠르게 구매하시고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